청탁 금지라고 그렇게 공지했는데 옛날하고 다르다니까? 기도도 하지. 어휴, 가방을 잘못 들고 왔네. 아, 참. 이거 꿀 들어있는 거 아니야 이거? 참. 아유, 참. 내가 이래요. 아유, 뭘 해야 되니 이거. 아유, 그래요. 아이고. 오늘도 모두 건강하시고. 아, 도저히 안 되겠어. 이 가방이라도 해야지. 이제 갈릴레오를 데려와야겠다. 누구에게 천사를 시킬까? 그래 그래 예측했겠지만 이 세상의 모든 강아지들 그놈들의 정체가 사실은 천사였던 것이었던 것이었다. 손. 근데 원래부터 너무너무 다정했어. 천사로서 본분을 잊고 인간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야. 나보다 인간들을 좋아하다니. 그만해 집어쳐. 귀여우면 다야. 물론 귀여우면 다지. 프레디 프레디 질투의 신 프레디. 세상 모든 강아지여 자기가 천사였던 사실을 다 잊어버려라. 누구에게 천사를 시킬까? 그래 그래 예측했겠지만 이 세상의 모든 장미꽃들 장미꽃의 정체가 사실 장미 천사였던 것이었던 것이었다. 아이 장미. 근데 원래부터 너무너무 아름다워. 천사로서 본분을 잊고 인간의 사랑까지 독차지한 거야. 나보다 장미꽃을 사랑하다니. 그만해 집어쳐. 완벽하면 다야. 물론 완벽하면 다지. 프레디 프레디 질투의 신 프레디. 세상 모든 장미들아 딱 하루 3시간만 완벽하고 시들어버려라. 마지막으로 찾아낸 천사 이 세상의 모든 고양이 담장 위에서 기지개 켜는 졸리운 천사의 하품과 솜털과 봄바람. 늙은 고양이들이 어디로 사라지는지 궁금했지. 천사들의 무덤이 지상에 있을 리 없잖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